Hey, puppy. 짜잔. 애들이 늦는다고 해서 먼저 도착했습니다. 내렸어요. 의자. 초점. 아휴, 손이 없어, 손이. 저희가 묵을 호수입니다. 짠. 길을. View 정말 별로다. 다시 닫아. 야, 나를 잡아. <laughs> 똥 묻은 옷이다.
아니야, 얘가 똥 안
너 왜 강아지만 데리고 왔어? 미주 어디 갔어?
지랄하지 마.
오다가 잃었어.
아니 언니. 지금
언니 우리 지금 심각해.
지금 심각해. 왜? 지금 아 이거 찍으면 안 돼.
좀 괜찮지?
아 이거야?
Hey, puppy.
어쩌면
나 여기서 혼자 놀고 생쇼를 다 했다.
좋았겠다.
뭐라고? 아, 우리 배고프니까 배달 먼저 시키고 꾸미자.
좋은 거야. 그 생각했어.
View 정말 별로지?
무슨 view야?
를 꽂고 어디다 꽂으죠?
네, 거기다 꽂으시면 돼요. 이렇게.
전문가시네요. 많이 해보셨어요?
다이소를 애용했거든요. 이런 긴 경험이 있거든요.
그러시구나. 모르겠는데 이렇게 꽂아?
이쪽으로.
언니가 해주는 중. 유후. 오, 언니 내일 처음 보잖아.
내가 뜯어버렸어. 진주.
언니 왜 그랬어?
<laughs> 이렇게 하고요. 들어오시면 됩니다.
네, 처음이에요.
좀 오래 걸릴 거예요, 선생님.
조심하시고.
농땡 친다.
맞아요.
Hey, puppy.
아니, 전혀 안 채워지는 것 같은데.
귀여워. 더 나와. 너무 어두워가지고 화질이 안 좋아져.
오,
들어간다!
오케이, 오케이.
들어간다! 들어간다!
저 새끼 입만 살았어.
너무 배가 고파서 다시 치워놓고 먹을 거 세팅했어요. 갑니다. 작작 눌러.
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전 안 하냐 함.
반갑습니다.
귀엽지?
오!
잘했네.
이. <laughs>
넷플릭스 미친.
실제로 입으시는 건가요?
에, 잠깐 진짜.
윤선이 누구야? 여기서 해주는 건가?
몰라.
고마워. 콜 보여 근데?
여기 있다.
콜, 나 4위.
4위야? 먹자!
오, it's new.
콜 엄청 무섭나?
아니, 괜찮아.
야, 치즈가 없는데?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볼게요. 이 젓가락, 숟가락, 젓가락.
너무 터졌어.
하고 숟가락.
이거 거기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맛있어? 우선 맥주 한 잔.
같은 거 아니야? 보일러? 아까 저기 있던데?
조절할 수 있어. 조절할 수 있어.
해볼까? 실리실도 안 하고. 그냥 저절로 되는데? 갑자기 바닥이 존나 뜨거워.
예쁘다.
그러면 그걸 내리고 튕긴 거야.
네.
지금 일본어밖에 안 나옵니다.
현지 옆태가 너무 귀여워.
어깨?
옆태?
아, 언니 귀엽다 지금.
<laughs> 아니.
언니 내 가슴 잡고 있는 것 같아.
다시.
한 번만 하고 찍을게요.
아, 찍을 거 없나? 미수가 선물을.
진짜 아무것도 아니랄까?
뭔데?
뭘 준 거야?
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
나 손 시려웠는데.
장갑이야? 야, 뭐가 아무것도 아니야, 근데.
아무것도 아니야.
야, 나 죽여버릴 거야.
장갑, 양말이랑 장갑. 딱 내가 좋아할 것 같은 그 색으로 줬나봐.
아, 뭔데? 어, 언니 진짜
예쁘다. 난 여색이야.
예쁘다. 예쁘다. 잘 어울린다.
응. 귀여워.
아, 참.
미수 고마워.
멸불가 있는 거 뭔데?
왜 저래 진짜 둘 다.
진짜 고마워. 나 이런 장갑 안 끼고 다녔었는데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하고.